아우, 좋은 일 하기도 힘들지.
제 삼백 장이 보통 양이 아니에요.
그러니까. 아니, 어떻게. 야, 아직 한참 먹었네. 어.
어.
아니, 공간이 좁아서 나도 두세 개 날릴 수 있는데.
몰라 뭐.
그러니까 이렇게 그 공간이 너무 여러 사람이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네.
한번 뭉치기 시작하면.
응. 어, 죄송해요. 이렇게 많이 양이 이렇게 차이가 날 줄 몰랐네.
어, 아니에요. 괜찮아요.
양 차.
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일을 못하고 계신데.
응,
어, 우리요? 쉬는 시간.
응, 다행이네.
쉬는 시간이요? 어, 쉬는 시간이. 쉬는 시간이 왜냐하면 차를 대놓고 이제 저 실어야 되는데 지금 엄청나게 너무 많이 나와갖고 지금 이게 아니 엄청나게 나왔네.
응,
많이 나왔어. 오늘 이것만 빼먹고 그냥 그렇지. 그러면 누가 받 영광을 받느냐?
응.
주님이 영광 받아.
몇 장 남았어?
다 끝났어.
고생했어.
아직 완전히 안 끝났어.
아직 안 끝냈고? 알았어.
아, 다 했네.
저기 물리치료 받으러 가야 돼? 어?
네. 고맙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생각보다
엄청나게 많구만 뭐.
예.
야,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네.
되게 많은 양이구만.
안쪽을 못 봤으니까. 네.
제가 차 일단 빼드릴게요.
앞으로 조금 빼주면 돼요.
예.
그래야 사람이 다닐.
사.